저녁 때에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 주여 돌이켜 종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시고 일찍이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그들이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거리에서 밤을 새우리라. 롯이 간청하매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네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간하리라. 롯이 문 밖에 무리에게로 나가서 뒤로 문을 닫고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헤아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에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헤매었더라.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뜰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내 성에 이 성의 죄악 중에 내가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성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니 내가 도망하여 산에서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읍들은 도망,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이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서도 네 소원을 들었은즉 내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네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다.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 해가 돋았더라. 아멘.
사람에게 중요한 것이 많은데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마음이 우리 사람의 인격과 삶을 좌우하게 되는데요. 자동차 엔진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이 건강해야만이 모든 것이 다 건강하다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사람은 생각하는 것이나 배우는 것이나 또 좋은 것을 판단하고 결정한 것, 이 모든 중요한 것을 뭐가 하냐면 마음이 한다는 겁니다. 몸이 병든 사람 절대로 문제 일으키지 않습니다. 마음이 병든 사람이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이 병든 사람은 자기도 어렵고 남도 어렵게 만든 겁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지구 대구의 지하철 참사 사건 알잖아요. 한 사람이 잘못해서 지하철에다가 불을 질러서 수백 명이 죽었습니다. 이천팔 년도 이월 팔일 날 마음이 잘못된 분이 숭례문, 국보 일 호인 숭례문에 불을 질러가지고 그걸 태워버리고 말았어요. 마음이 옳지 않기 때문에 불태울 수 있고요. 마음이 옳지 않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을 죽일 수 있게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면 제일 먼저 무엇부터 하십니까? 마음을 회복시킵니다. 상처받은 마음, 좌절과 절망 가운데 있는 마음에 소망을 주시고 하나님의 소망과 기쁨을 줍니다. 부요함을 줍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시면 환경은 바뀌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변화가 있는 거예요. 오늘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기쁨이 있게 되고요. 내게 당면한 문제가 있어도 좌절하지 않고 소망을 갖게 되고, 다 나를 핍박할지라도 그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된 것은 주님이 오셔서 우리 마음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현대는 염려가 너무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 없이 너무 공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 떠나버렸기 때문에 뭘 얻어도 가져도 뭘 이루어도 언제나 불안하고 내일 알지 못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면 롯이라고 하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조카가 아브라함의 품을 따라서 어디로 가냐면 소돔이라고 하는 것을 가게 됩니다. 소돔성은 비용한 땅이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동산과 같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믿던 사람인 롯이 하나님 없는 소돔을 선택해 갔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정말 좋았습니다. 부유했습니다. 아, 이 정도면 살만하다. 정말로 아름다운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이 없는 도시였습니다. 하나님을 저버린 도시.
돈이 있어도 하나님 없는 돈은 우리를 유익하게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없는 돈은 나를 행복하게 못합니다. 돈을 벌든 성공하든 하나님이 있는 돈, 하나님 있는 성공해야지 진짜 행복하고 기쁨이 있는 거지. 성공했을지라도 돈 많을지라도 하나님 없으면 그건 오히려 실패의 길이요, 저주의 길이요, 바로 고통의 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는 것만 따라가면 언제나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든 집이든 문화든 어떤 것 겉으로 보는 것만 보면 어렵습니다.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키도 크고 인물도 잘나고 매너도 좋고 말도 잘하고 성품도 좋으면 속기 쉽습니다. 그분들이 제비족이잖아요. 사기꾼 보면요, 사기꾼 좋은 차 탑니다. 좋은 옷 입습니다. 돈 마음대로 씁니다. 근데 다 걸리는 거예요. 우리는 보이는 것 따라가면 넘어지기 쉽습니다. 아담과 하와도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선악과를 보고 따먹다가 결국은 에덴 동산에서 다 버림받게 되고요. 가시밭길 엉겅퀴 많은 세상 가운데 고통당하고 해산의 고통을 얻는 어려움 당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보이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나가면 문제가 참 많아요. 우리 인간의 소중함 어디 있습니까? 보이지 않는 것에 있습니다. 윤리는 도덕에 보이지 않습니다. 인격은 도덕에 보이지 않습니다. 내 영혼도 보이지 않고 생명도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없으면 우리는 죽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을 할 때 보이는 것만 보지 말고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거기에 초점을 줘야 돼요. 심령의 문제, 영적인 것, 또 마음의 문제, 이런 걸 바라보면서 나갈 때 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기독교는 밖에서 볼 때는 보잘것 없습니다. 그래서 무엇인가 보려고 교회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기독교는 믿음으로 안에 있는 것을 찾아서 마음에 있는 것을 찾아서 나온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예수님 어떻습니까? 성경에 보면은 볼만한 것도 없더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구간에 태어나셨습니다. 나사렛에서 자라나셨습니다. 볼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 택한 제자도 보면 볼만한 것이 없습니다. 다 세리들이고 어부들이었습니다. 예수님 죄인들의 친구였어요. 남루한 옷 입었습니다. 나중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말았습니다. 볼만한 것 하나도 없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 비유해서 말씀할 때 마른 땅에 돋아난 싹과 같아 짓밟히고 밟혀서 싹 가운데도 보잘것없는 싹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보기에는 보잘것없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 안에는 생명의 샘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나는 부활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합니다. 겉으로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보잘것없는 것 같았지만 그 안에가 생명이 있었고 그걸 만나면 살 수 있게 되고요. 그분을 만나면 오늘 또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교회는 보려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교회는 안의 걸 찾아서, 영적인 것을 찾아서, 심령의 것을 찾아서 나온 것이 바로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또 많은 선교사들이 후진국을 향해서 갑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보이는 것 보고 하는 것 아닙니다. 옛날에 죄를 지면 귀양을 갔습니다. 섬이나 저 외딴 깊은 산골짜기로 보냈는데 오늘날 후진국 가면 옛날 귀양 간 것보다 더 비참하고 어렵습니다. 저도 이 앞번에 잠비아를 갔는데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꼴짜기 꼴짜기 꼴짜기. 그런데 왜 선교사들이 그를 향해서 갑니까? 눈에 보이는 것 보고 가는 것 아니에요. 바로 그들 안에 있는 생명, 그들을 구원을 위해서 그렇게 가게 된 겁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함과 하나님의 축복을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가는 것이지, 보는 것 보면 절대로 선교사 가지 못하는 거예요. 사람은 세상에 보이는 것을 따라 쫓아갑니다. 너나 할 것 없이 우리는 소돔에 대해서 관심을 갖습니다. 이 소돔이 뭐냐? 물질입니다. 그래서 내게 이득만 된다면, 돈만 많이 번다면 사람들은 소돔을 향해 나갑니다. 소돔은 또 뭡니까? 음란입니다. 하나님 없이 돈 벌면 곧바로 어디로 가면 음란한 길로 가는 거예요. 물질도 하나님 있는 물질이어야 됩니다. 하나님 있는 성공이어야지 행복하는 거지, 하나님 없는 물질, 하나님 없는 기쁨은 진정한 기쁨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는 돈은 반드시 음란으로 가게 됩니다. 남녀 가리지 않고 온갖 도시가 성적으로 타락한 도시가 바로 이 소돔인데, 이 소돔성 하나님이 불로 심판하려고 작정하셨습니다. 소돔을 향해 가면 모든 게 다 잘 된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 안 되는 거예요. 롯은 거기 가서 돈을 많이 버는 것 같은데 보니까 빈털털입니다. 잘 된 것 같은데 돌이켜보니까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너무너무 풍요롭지만 결국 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없이 노력하면 돈 번 것 같아도 다 돌이켜 없는 것 같고요. 창고에 다 빈 것 같아도 보면 밑터진 웅덩이가 다 없어진 것. 하나님 없는 삶 바로 그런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삶은 되는 것 같아도 안 됩니다. 계획은 엄청나지만 이루어진 건 하나도 없습니다. 시작은 창대한 결과는 언제나 나쁜 것이 하나님에 따른 소돔의 삶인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사는 길은 어떻습니까? 안 되는 것 같지만 되는 거예요. 이상하게도 안 되는 것 같은데도 돌이켜보면 안 되는 것이 없어요. 여러분도 보면 그렇잖아요. 여태까지 내 힘들어서 잘 됐다 했는데 하나님 없이 살 때는 다 헛것이었어요. 근데 믿음 갖고 살 때 안 된 것 같아도 자고 나면 이것이 무엇이냐 만나기 시작하면 언제 죽일 수 있는 은혜가 있었어요. 믿습니까?
소돔을 떠나야 됩니다. 근데 소돔을 떠나면 어떻게 해야 되냐? 결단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뒤를 돌아보지도 말라 말씀하셨어요. 포기하라고 말씀합니다. 소돔을 떠나려면 롯은 재산도 포기해야 됩니다. 사위들도 포기해야 됩니다. 다 포기할 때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늘에 뜬 에두벌런이 하늘에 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메고 있었던 줄을 다 풀어야만 에두벌런 하늘 향해 나갈 수 있습니다. 열기구가 그 싣고 있던 모래들을 다 던져버려야만이 하늘로 올라갈 수 있는 것처럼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버릴 수 있는, 포기할 수 있는 결단이 있어야만이 하늘 향해 나갈 수 있는 거지 그냥 되는 건 아닙니다. 마라톤 선수가 어떻게 달립니까? 무거운 코트 입고 부츠 신고 가방 메고 달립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팬티 하나에 러닝 하나 신고요, 가벼운 신발 신고 사십 점 일구를 달리는 것이지, 아름답게 치장하고 무거운 배낭 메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언제나 가장 가볍게 전진하기 위해서는 모든 걸 다 포기해야만이 승리할 수 있는 것처럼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경주, 인생의 경주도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내게 거치장스러운 다 버려야 된다. 돈도 어쨌든 명예도 권력도 버릴 걸 버릴 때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과거의 아름다운 추억, 그건 추억일 뿐입니다. 과거에 매여 있는 사람 참 많습니다. 만나보면 과거에 내가 어땠노라고, 과거에 뭐 송아지가 몇 마리였다고, 그건 아무 필요 없어요. 우리 인생은 미래를 향해서 나갈 뿐이지 과거가 우리 미래를 보장해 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힘차게 전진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되냐? 포기할 거 포기해라. 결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신앙은 결단입니다. 예수님과 결단입니다. 죄를 꺾고 소돔에서 돌아선 용기와 결단이 있을 때만이 구원받게 되고 승리하게 되는데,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아직도 세상에 소돔의 발을 두고 있습니까? 이 시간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떠날 곳인데 어디를 떠나야 됩니까? 하나님 없는 소돔을 떠나게 될 때 구원이 있게 되고 승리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배경은 소돔과 고모라였어요. 롯이 성문 앞에 있을 때 두 천사가 지나갑니다. 천사를 보고 우리 집에 영접하기를 원하는데, 아니다, 나는 우리는 밖에서 잘난다. 아니, 오십시오. 그래서 자기 집에 모셨는데 그때 소돔의 모든 사람이 달려든 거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십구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사 절과 오 절 시작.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온 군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를 상관하리라. 날이 저물어서 천사가 와서 이제 롯이 자기 모셨는데 소돔의 모든 백성, 남녀 노소, 남녀를 불문하고 노소를 불론하고 왔다는 거예요. 여기서 모든 백성이라는 건 남자들이 온 거예요.
어린애든 노인이든 간에 남자들이 와서 그를 끌어내라고 그래. 상관하리라. 상관한다는 건 동침하는 거잖아요. 오늘날 말하면 동성애. 남자와 남자끼리 동성애 하겠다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는 동성애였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차별금지법 하면 동성애 반대한 이유는 뭐냐면 생육하고 번성하라 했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시 남자와 여자가 같이 부부를 이루어야지 애를 낳을 수 있는데 남자와 남자끼리 여자와 여자끼리면 생명이 잉태됩니까? 그건 죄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동성애 반대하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딱 뉴스 인터넷 보니까 독일은 벌써 자기의 성을 결정할 수 있게 시행했더라고요. 문제가 생겼어요. 자기 성을 자기가 결정해. 남자는 내가 여자라고 하면 여자가 되어버린 거예요. 옛날에는 의사를 통해서 정말 염색체가 아니면 여잔가 남잔가 이렇게 살펴보고 성전환 수술했는가 보고 남자인지 여자인지 구분했는데 이제는 젠더 자기가 성을 결정해가지고 오늘 인터넷 보세요. 자기가 남자인데 여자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군대 가기 싫으니까 나 여자다 하면 여자로 변해. 그랬다가 또 어쩔 때 필요하면 난 남자가 됐다면 남자로 변해버려요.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남자가 딱 여자 목탕, 난 여자다. 그리고 가서 여자 목탕하면 되겠어요? 어저께 또 인터넷에서 보니까 뭐가 나오냐면은 이렇게 그 사진 찍는 거 있잖아요. 사진 찍는 거에 들어가고 남자 여자가 같이 사진 찍었는데 거기다 뭔 난리가 그 홀딱 해갖고 섹스하는 장면이 나와. 우리 놀래갖고 이 준이 씨씨티비 아홉 개를 하고 있는데 거기 옆에도 있는데 그렇게 성적 문란한 것이 바로 오늘 이 시대예요, 여러분. 동성애에다가 성적인 것을 아무 데서나 그렇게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가만히 있겠냐 말이죠. 하나님 없는 즐거움, 하나님 없는 인간관계, 하나님 없는 사랑, 그것은 저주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불과 유황으로 심판하시려고 하는데 사랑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인 롯의 가정에 천사들로 말합니다. 너희 빨리 나와라. 근데 지체하는 거예요. 너와 네 사위들과 네 딸 아내 다 데리고 떠나라. 그래서 이 말을 듣고 롯이 사위가 될 사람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위가 아니에요. 결혼을 약혼해놓고 아직 살지 않은 사위들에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 이곳 심판대 따라하자. 근데 그들이 뭐라고 농담으로 여겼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 말씀. 창세기 십구 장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에게 말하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사위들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농담으로 여겼단 말은 그 말씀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가볍게 여겼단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긴다, 가볍게 여겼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가볍게 여긴 거고요, 내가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는 건 하나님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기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면 반드시 멸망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세상의 삶, 하나님의 말씀을 늘 미룹니다. 우선순위를 다음으로 하게 됩니다. 이 차, 삼 차로 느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세상적인 일이 있을 때 우리는 뭘 어떤 걸 우선순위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우선순위로 해야 될 텐데 우리 삶을 진솔하게 돌이켜보면 어떻습니까? 바쁘게 살아갑니다. 근데 우리의 바쁨의 삼분의 이가 하나님과는 무관한 일로 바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하는 것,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전도하는 것, 그것이 모두가 다 내 욕심과 내 입장과 내 생각으로 변명이 돼서 하고 있어요. 티비 볼 시간 있어도, 몇 시간씩 운동하는 시간이 있어도, 몇 시간씩 차를 마시면서 한담하는 시간이 있어도, 몇 시간은 쇼핑하는 시간이 있어도, 기도하는 시간, 성경 읽는 시간, 전도하는 시간은 몇 분도 내지 못해요. 자신을 위해서 수만 원을 쉽게 여기면서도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서, 구제를 위해서는 몇천 원도 아까워할 때가 많습니다. 본인도 없는 곳에는 한 그 사람 험담하면서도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전혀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소돔 같은 곳에 살고 있는 거예요. 소돔을 떠나야 합니다. 롯의 길을 가야 될 텐데 사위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의 문제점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안 계셔서가 아닙니다. 롯의 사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가볍게 여기는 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신중히 여긴 사람들은 복을 받습니다. 반드시 세상에 승리하는 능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믿음의 선진들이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랬고 이삭이 그랬고 요셉이 그랬습니다. 모세가 그러했습니다. 특별히 여호수아 갈렙 같은 사람은 모두가 다 아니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겼더니 다 이십 세 이상의 광야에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여호수아는 최고의 권력자로 갈렙은 최고의 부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내게 주신 귀한 말씀들 경홀히 여기지 마세요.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신중하게 여기고 지켜나갈 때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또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어제인가 그제 새벽에 말씀드렸어요. 목사님은 목회 인생 철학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나는 성경 하나님의 기적인데 그 기적이 오늘도 일어난 걸 믿는다. 난 내 인생 철학이 그래요. 목회 철학이 그래요. 불가능 가능케 하신 하나님, 오늘 또 사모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신 하나님, 난 그걸 믿는다는 거예요. 오늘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도 내 삶 가운데 능력 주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심을 믿는 것이 바로 제 목회 철학이요, 오늘 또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롯이 특별히 떠나야 할 장소와 가야 될 장소가 분명히 나누어지게 됩니다. 떠나야 할 장소가 어디입니까? 하나님 없이 행동했던 소돔과 고모라입니다. 가야 될 곳이 어디입니까? 롯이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지체하지 않고 갔던 곳은 바로 소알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오늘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 절 이십삼 절 시작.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래도 내 소원을 들었은즉 내가 말한 그 성읍을 면하지 아니하리니 그리고 속히 도망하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아멘. 소알은 작은 성입니다. 하나님의 보호가 있는 것이 바로 소알 땅입니다. 아무리 크고 아름답고 풍요로울지라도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의 등지고 있는 소돔을 떠나서 하나님의 보호가 있고 약속이 있는 서울 땅을, 소알 땅을 가야지, 지금 풍요롭다고 아름답다고 좋다고 하나님 없는 소돔에 있으면 명하게 된다는 거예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세상이 오늘 윤택하고 부유롭다고 해서 하나님 없는 그걸 따라가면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모릅니다. 근데 반드시 망합니다. 세상 사람 볼 때는 보잘것없고 미약하고 작은 소알일지라도 소알이란 말은 작다는 뜻이거든요. 작아도 내가 하나님 믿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의 보호가 있는 곳에 들어가면 시작은 미약한 날로 창대되는 은혜가 오늘 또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께서 넓은 길 좁은 길 가운데 내는 넓은 길 가지 말고 좁은 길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쉽고 편한 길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없는 그 길 가지 말고 힘들고 어렵다 십자가 지고 주의 말씀 따라가게 되면 더디간까지도 먼저 되게 되고요, 나중 내가 으뜸되는 은혜가 반드시 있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주의 말씀처럼 하나님 없는 소돔에 있기보다는 하나님의 보호가 있는 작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소알을 향해 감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통성 기도하십시다. 여러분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없는 소돔이 있다면 떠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됩니까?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보호가 있는 작지만 소알을 향해 간 복이 있는데 주여 나를 소돔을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알을 떠나는 축복, 약속이 있는 걸 향해서 우리가 전진하게 해주시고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체를 주여 삼창하고 동독 기도하겠습니다.